또 병원 가요. 오늘은 예방접종. 아, 요즘 너무 바빠요. 대머리 같네. 머리 바빠가지고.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난다. 이제 이 길도 빠이구나. 이사 가면 이제 병원 어떻게 다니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저 오다가 짜란, 이거 뭐지? 악어 상점이라고 있는데 소품샵 같은 데인데 매번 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들어가 보다가 오늘 들어가 봤어요. 다꾸 같은 거 할 줄 몰랐는데 이거 세상에는 최고. 마트에서 과자도 샀어요.
현 상황. 어떡하지? 내일 모레 당장 이사인데. <laughs> 여러분, 저희는 이사갈 집에 잠깐 가려고 나왔어요. 오빠가 가구 배치하는 것 때문에 잠깐 갔다 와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지금 오빠는 차를 가지러 갔습니다. 기다리는 중이에요. 가볼게요. 고고! 고고! <laughs> 왜 갑자기 올려? 야, 뛰지 마! 뛰면 안 돼. 매트 안 깔아서. 되게 쫄라맨 같다. 오빠 딱 저게 침대, 침대야.
어, 안녕.
오빠 딱 저게 침대 공간이야.
음, 딱 붙이네.
저만큼이.
근데 딱 붙여.
근데 딱 들어오면 와 진짜 꽉 찼겠다.
근데 딱 붙여야 얘기가 되는 거지. 만약에 옆으로 다 못 붙이면은 이만큼까지 나온다고 봐야 돼. 이만큼까지. 오이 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고 봐야 돼.
딱 붙여야지.
이만큼.
근데 또 문제가 뭐?
어우, 아이, 이놈!
와, 근데 또 문제가 뭔지 알아?
근데,
침대가 우리 잡아당기는 거잖아. 그게 저쪽으로 가.
어,
이렇게 머리를 붙이면.
그러면 안 되지.
그게 문제야.
그럼 안 돼.
그럼 어떡해요? 땅...
머리를 분리하면은 바꿀 수가 없을까? 위아래만 바꾸면 되는 건데 그게 안 돼?
아, 그런가? 그럼 그걸 말을 해봐야겠다.
내가 좀
왜냐면은 일로 와도 반대고 절로 가도 반대고 어디로 가도 반대네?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니다. 일로 가면은 반대가 아니구나. 여기랑 여기는 여기로 갔을 때만 반대구나.
아니, 머리, 머리가 어디로 가야 돼?
야, 벌레, 어, 일로. 벌레 있단 말이야. <laughs> 음.
어, 반대쪽 머리 방향.
<laughs> 어, 오늘 너무 피곤한걸? 먼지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생각보다 집이 물건 들어가면 자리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욕심을 내지 말아야겠어요. 그쵸? 아, 오빠는 이제, 이제서야 씻고 있고 열한 시가 넘었는데 이제 씻고 잘게요. 안, 안녕. 뽀뽀. 이거 빼고 해줘야지. 뽀뽀. 엄마의 뽀뽀. 엄마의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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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저쪽에 끊자, 우리 다 가서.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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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